자녀분들이 앞으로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길 바라시는 부모님들 주목해 주세요. 세계경제포럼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직업 랭킹입니다. 일 위 빅데이터 전문가, 이 위 핀테크 엔지니어, 삼 위 에이아이 및 머신러닝 전문가, 사 위 소프트웨어 개발자, 오 위 보안관리 전문가, 육 위 데이터 웨어하우징 전문가, 칠 위 자율주행차 전문가, 팔 위 유아이 유엑스 디자이너, 구 위 소형 트럭 배송기사, 십 위 사물인터넷 전문가, 십일 위 데이터 분석가, 십이 위 환경 엔지니어, 십삼 위 정보 보안 분석가, 십사 위 데브옵스 엔지니어, 십오 위 재생에너지 엔지니어, 십오 위 로봇 엔지니어. 자, 부모님들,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미래 경쟁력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준비해 봅시다. 미래는 밝고 기회로 가득 차 있습니다.